갑자기 뜬금없이 더 신나는 럭키타임 이벤트. 행운의 깜짝 선물에 당첨되었어요. 오후 9시까지 크리스탈 플러스 5개 준다고 하는데, 제가 초록색별 5개 이제 획득하려고 하고, 초대는 11명이에요. 에피소드 지도 거의 다 깼고, 에피소드는 이제 다 깼고, 유물 조각은 지금 거의 많이 안 모아놨고, 일단 원시림. 이거 정글전사 하면요, 이게 4-5개 모아야 돼요, 거의. 일단 5분 탈출 가면서 첫 번째 쿠키로는 일단 뱀파이어 맛으로 하고, 이어달리기를 피규어 여왕 맛으로 하겠습니다. 펫은 그냥 반짝, 펫은 천사의 별로 하고요. 그냥 돼 있으니까 그냥 가겠습니다. 아빠 소리 켰지? 소리 켰지? 마녀의 오븐. 오케이. 아, 저 원래 먹어야 했는데 제가 생명물레가 먹느라 못 먹었어요. 이거는 컴퓨터로 안 하고 그냥 아이패드로 하는 거고요. 컴퓨터로 하면 타닥타닥 소리가 나는데 저는 컴퓨터로 안 합니다. 저 소리는 제 동생 우는 소리고요. 저 소리는 제 동생 우는 소리인데 진짜 시끄럽게 웁니다, 밤새도. 저 잠 못 자게 만드는 저런 동생이에요. 잠 못 자게 만드는 울음 폭탄. 기대해주시면 그런 추천 부탁드리면 좋겠습니다. 빨리 좀 가. 넌 조용히 하고. 넌 좀 조용히 해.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. 방해하지 마. 얘 가끔씩 보면은 거의 꺼질 때도 있고 저절로 슬라이드가 될 때도 있어요. 그런 거는 한번 꺼가지고 전원 아예 끈 다음에 다시 해주시면 되고요. 다들 뱀파이어 맛 쿠키가 좋다고 하는데 한번 사봤어요. 그래가지고 피규어 맛 점수가 요즘 상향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사봤고요. 천사의 별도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.
그 다음에 보물을 제가 원래 빼빼꼬이 꽈배기로 써야 되는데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넣어놨어요. 뱀파이어하고 이렇게 부활해 포도주스. 이게 말렙이거든요. 쭈쭈 좀 거리지 말고 먹어라. 주황색별 벌써 초록색별 아직도 두 개째네. 아 진짜. 아 저기 초록색이 있었는데 강속질주 때문에
어. 음식, 음식이,
4700점? 점수 뭐 나쁜 것 같진 않네.
음식이,
오, 초록색별도 3개.
네, 음식이.
헐쯧 다다 다다다다다 비켜라!
엄마 트림 시켜줄게. 엄마 트림 시키고 먹자. 에이, 왜 그래.
아, 아직 멀었다.
엄마 트림 시키고 먹자.
저기까지 완전 많이 가야 되는데 지금 점수 깨러 온 게 아니에요, 지금.
음, 음,
점수 깨러 온 게 아니에요, 지금.
음.
코인 모으고 있는데 지금 코인 벌 게 없어가지고 지금 그냥 점수 내기를 하고 있습니다.
우주 오빠 시끄럽다잖아.
오늘 처음 찍는 거니까 추천 많이 부탁드립니다. 아, 아까 전에 초록색이 한 개 있었는데 미쳤네. 너 좀 조용히 해라.
우주야.
여기 원래 빨간색이, 내 색깔이 빨간색이었는데 하얀색으로 바뀌어가지고 게임도 좀 더 쉬워졌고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찍고 있습니다.
우주야. 응? 시원하지, 이제?
저 먹어야 되는데 못 먹었어요.
이제 먹을까? 먹을 수 있어?
나 이거 끝나. 아빠 언제까지 나 진짜 많이 찍을게.
자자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좋았어 좋았어. 달성. 2.0 미스터리 박스. 오케이, 나이스. 3개 다 획득했어요. 아직 천사의 별의 보유효과가 아직 남았죠? 언제까지 가야 돼? 이거 할로윈 하면 진짜 귀여울 텐데. 아직 할로윈이 한참 많이 남았어요. 할로윈 하려면 한 9달 정도는 기다려야 될 것 같고. 왜 벌써 체력 다 떨어졌어? Thank you 천사.
왜 체력 없어. 아, 하필이면 여기서 땅이 막 흔들려. 다닷. 이어달리기는 제가 안 할게요, 그냥. 할까? 그냥 할래. 할까? 진짜 힘들게 먹은 건데, 그냥 영상 찍은 거니까 그냥 할게요. 오이씨, 여기 진짜 어려운데. 오, 한 번 더 부활? 너 언제까지 부활해, 근데. 다닷, 다닷, 다다다다, 다닷. 헛, 빨리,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호호, 여기, 박지민 씨한테 체력을 주지 않아요? 아이, 이런. 치즈 안 먹었어. 후이짜, 후이짜, 후이짜. 하, 이거 언제, 오, 1등. 좋았어. 나이스. 거의 이거 깨겠는데? 이거 한 맵 깨겠는데? 거의? 아, 이건. 구출 안 할게요. 16만 점 나왔고, SS급 황금거의 간 나왔고요. 일단 지금 보물진화 됐고, 청구회들 받고요. 별도전 에피소드 33개 획득해야 되고, 봄 쿠키가 아니라, 아, 꺼졌어. 다시.